맛있겠다, 맛있겠다. 봅시다. 진짜 맛있겠다.
I'm on a slow-moving Greyhound on my way home. I'm on a slow-moving Greyhound on my way home. I can't wait to see my baby. She's home all alone. So, Mr. Bus Driving Man, won't you step on in? Mr. Bus Driving Man, won't you step on in? I need to give some love to my
야, 니네 누구야? 야, 너네 여기 살아? 응? 너네 여기 살아? 저리 가. 삼촌 텐트 쳐야 돼. 가, 가. 저리 가. 가.
been on a slow-moving Greyhound going across the nation. Yes, I have.
Been on a slow-moving Greyhound going across the nation. Oh, I've been back. But soon I'll be pulling up to my baby station. I'm going across the nation, but I'm coming home to you. I'm on a slow-moving Greyhound. Oh, you know, but soon I'll be pulling up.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캠핑 나왔습니다. 오늘은 혼자 나왔고요. 야전 침대에다가 이렇게 커버를 씌워가지고 혼자 잘 거고요. 그냥 간단하게, 진짜 간단하게 나왔어요. 좀 오늘은 퇴근하고 늦게 와가지고 밥을 아직 못 먹었거든요. 해바라기 버너를 이용해가지고 밥을 해 먹을 겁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호킨스 압력밥솥이라고요. 한 2인분 정도 밥 짓기에 딱 좋은 아웃도어 압력밥솥이에요. 쌀은 미리 씻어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여기다가 콩나물밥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콩나물밥 할 때는 물을 평소보다 더 적게 잡아주라고 하더라고요. 콩나물에서 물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되나? 미리 씻어온 콩나물을 잔뜩 넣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나? 그리고 뚜껑을 닫아줄게요. 압력밥솥에 밥 짓는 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좀 가열이 되면은 요 추에서 칙칙폭폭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뜸만 들여주면은 바로 밥이 완성돼요. 한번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 이러면 이제 불을 좀 줄여가지고 조금만 더 익혀주다가 이제 뜸만 들이면 끝이에요.
콩나물밥이랑 먹으면 훨씬 맛있는 달래간장도 만들 건데요. 청양고추 많이 넣으면은 좀 맵싹하게 훨씬 맛있어요. 저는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간장 넣고 설탕을 넣어야 돼요. 설탕은 많이 넣어야지. 설탕 넣고 고춧가루도 좀 넣고요. 그리고 참기름, 깨도 넣고 물도 조금 넣어줘야 돼요. 간장만 들어가면은 조금 짜니까 물은 조금만. 오, 벌써 맛있겠다. 오, 대박. 와, 비주얼 장난 아니야. 콩나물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대박. 와, 맛있겠다. 설탕이 잘 섞이게 최대한 비벼줘야 돼요. 과연 콩나물밥은 잘 됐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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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완벽해. 완벽한 콩나물밥. 와, 여기다 그냥 간장 바로 올려서 먹으면 맛있겠다. 와, 콩나물밥 냄새. 와, 대박. 밥 진짜 잘 됐다. 콩나물밥에 달래간장이지.
아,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근데 간단하고. 달큰 쌉쌀한 게 맛있어요.
Don't you wanna be free when you're standing on the edge of time?
와, 지금 설거지하고 오는 길인데요. 달이 엄청 밝아요. 세상에. 와, 진짜 밝다. 와. 아. 충주로 정말 캠핑을 오게 됐는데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 정말 코앞에 충주호가 있어요. 오늘 늦게 와가지고 충주호를 많이 보지는 못했거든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멋진 충주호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 이 캠핑장에 저랑 이제 다른 한 팀, 딱 두 팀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조용하고 정말 힐링이에요. <laughs> 지금 그렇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재밌어요.
If you want, I can be your friend. Don't you wanna be free to forget where your life should be? For once, stand up for what's right and be true to the ones you need. Don't you wanna be free and to never be afraid again? This time I will not let you go. I'll be your shelter from harm. I cannot be all you need.
간밤에 너무 추웠습니다. 낮에도 좀 너무 더우니까 좀 안일하게 <laughs> 준비해서 왔는데 역시 한 5월달까지는 좀 따뜻하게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침낭도 하계용 침낭을 갖고 왔더니 너무 추웠어요. 와, 이렇게 바로 충주호가 코앞에 있는 산책로인가요? 이게 무슨, 여기서 이제 카누 같은 거를 탈 수 있게끔 돼 있네요. 물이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호숫물이 바로 앞에 있어요. 너무 고요하다. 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카누 준비해가지고 타고 가는 건가 봐요. 와, 너무 멋있다. 강아지들 어디 갔다 왔어? 응? 어디 갔다 왔어? 아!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응? 강아지들. 캠핑장 사이트에 햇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진짜 멋있어. 와. 어떤 사이트를 잡으셔도 충주호는 다 보실 수 있어요. 저쪽이 관리동입니다. 시설은 갖출 건 다 갖췄어요. 샤워실, 개수대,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 근데 이제 후기 보면은 청소를 자주 안 해주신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이용하는데 문제는 없었습니다. 아, 충주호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아, 세상에.
하늘도 좋고 너무 멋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조금 아쉬운 점은요, 사이트 간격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캠핑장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 수용 인원이 좀 적다 보니까 사이트 간격을 되게 좀 붙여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수기 때 이제 뭐 사람들 북적북적 하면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런 거 좀 예민하시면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나마 관리동 옆에 있는 1, 2번 사이가 조금 먼 편이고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사이트 간격이 조금씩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어떤 사이트든 충주호 view는 너무 좋다는 거. 오, 너무 멋있어. 야, 진짜 최고다. 텐트에다 쉬하면 어떡해. 어? <laughs>
Days of romantic prose and lilac wine. Nights out under the sky, watching stars align. Days of making sweet honey, Melissa lemon balm. Nights as warm as your breath, but my chest so calm. Now, baby, let the summer breeze carry us away. Let the summer breeze carry us away, baby, to a place where the sun always shines on to summer lovers. 'Cause before you know it, the summer has gone. Halfway into life, you think you've seen it all, but I've never seen a smile like yours.
How could any man alive not fall and let the forces of love take their course? Let the summer breeze carry us away. Let the summer breeze carry us away, baby, to a place where the sun always shines on to summer lovers. 'Cause before you know it, the summer.